매주 화요일 저녁 호주에 거주하는 한인들의 이야기를 마련합니다. 한인 이민자로서 호주에서 나름대로 소박하지만 따뜻하고 감동적인 성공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는 호주 한인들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네, 어제 방송을 통해 베트남전 종전 40주년이 호주 사회에 남긴 커다란 의미를 되짚어보는 보도를 보내드렸습니다. 거듭 강조드리자면 베트남전 종전은 사실상 호주 백호주의의 종식이었다는 것이 사회학자들의 공통된 평가입니다. 베트남 전쟁 이후 10년간 8만 명이 넘는 베트남인 난민들이 호주로 이주했습니다. 1971년 인구조사에서 호주에 있던 베트남 출신자 수는 단 700명이 채 되지 않았지만 15년 후 그 수는 8만 명 이상으로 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실시된 2011년 인구조사에서는 베트남 출생자 호주인이 18만 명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구조사에서 출생지에 관한 질문에 답하지 않은 베트남인들이 많았을 것으로 추정된다면 실제 베트남 출생 호주인 수는 20만 명을 훨씬 넘을 것으로 추산됩니다. 그런데 더욱 중요한 점은 바로 베트남전을 통해서 사실상 아시아 이민 문호가 대폭 열렸다는 점이죠. 그리고 호주 한인 동포 사회의 역사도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점일 겁니다. 호주 한인 동포의 호주 이야기, 이번 주와 다음 주에 걸쳐서는 호주 한인 베트남전 참전용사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요.
네.
근데 이거는 아주 어리석고도 불행한 일이죠. 만약 미국 사람들도 정리됐는데 종속 변수인 한국 사람들이 정리하지 못했다는 것은 일본 사람들이 위안부 문제 부인하고 아직도 자기들의 2차 대전의 전범으로서의 그 고백을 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과 거의 유사한 거죠.
네.
한 가지 다행한 것은 이것은 우리 정부 차원이 아니고 월남 갔다 온 군인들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요 사람들이 이제 다 나이가 70대 이상이니까 뭐 한 20, 30년이면 다 돌아가실 거고 이제 그런 생각은 일본처럼 그렇게 뿌리 깊게 하지는 않을 것이다.
네, 그렇죠.
난 차라리 그 점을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안타깝네요. 그렇게 받아들이시는 게.
예, 그래서 이번에 아주 참 또 부끄러운 일이 있었어요.
네.
한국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얼마 전에 월남전에서 이제 전쟁이니까 전쟁은 불가피한 일, 규칙을 지키면서 하는 전쟁이 어디 있어요.
네. 네.
전쟁에서는 어차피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인간 세상의 최악의 장면들이 펼쳐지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한국군 가운데에서 아주 일부지만
네.
소위 말하는 민간인 학살, 뭐 강간 등 그런 일이 없다면 거짓말이죠.
아, 네. 음.
32만 명이 가가지고 10여 년 동안 싸웠는데 깨끗이 전투만 하다가 돌아왔다. 그 자체가 거짓말이에요.
네.
세상에 그런 거짓말은 없어요. 그런 전쟁은 없고.
네.
근데 한국군들은 그렇게 믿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결과가 있거든.
음. 그렇죠.
그것들이 이제 발표가 되고 심지어는 이번에 그 당시에 피해자 두 사람이 한국에 왔어요.
아.
와가지고 기자회견을 하려고 하는데 이 월남전 참전했던 사람들 중에서 일부가 아니라 대부분이 중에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 일부가 가서 뭐 신문사 앞에 가서 조계사 앞에 가서 데모하고 못하게 방해하고 막 이랬던 거예요.
네. 음.
참 수치스러운 일이죠.
네.
근데 이것이 알려지게 된 것이 구수정이라고 하는 어떤 여자분이 있는데 이분이 그 하노이 대학에서 베트남 현대사를 공부했어요. 박사학위 과정을.
음. 네.
공부하는 과정 속에서 자기가 리서치 과정에서 나온 거예요.
네.
그리고 그것이 만약에 민간인 학살이 없었다 그렇다면 그건 학술적인 자료에 의해서 나온 거니까 학술적으로 반박하면 돼요.
음.
그건 반박하지 못하고 그냥 악을 쓰고 그냥 뭐 욕만 하고 뭐 우리가 자유평화 유지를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뭐 우리를 모욕하느냐.
그렇죠.
아, 이건 완전히 totally 진짜 무식하고 야만스러운 그런 행위를 보여주어서 지탄을 많이 받고 있죠.
네. 네. 그 어느 전쟁이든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는 항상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미국도 미라이 학살 사건 그런 거 다 보고되고 다 처벌하고 다 했잖아요.
네. 네.
지금도 한국에서 지금이라도 수사해가지고서 뭐 다 뭐 돌아가신 분이 많겠지만 잘못된 것 있으면 바로 잡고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잘못했다.
음.
그리고 처벌하고 그러면 끝나는 일이에요. 아주 소수의 사람들이 한 일인데 그거를 없었다고 부정하고 이렇게 되면 일본에 대해서 우리가 할 말이 없는 거죠.
음. 음.
예, 그게 제일 안타까운 점이에요.
네. 음. 그 호주에 계신 그 전우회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많죠.
네. 그분들도 같은 생각이신가요? 어떠세요?
불행히도 그렇지 않아요.
네.
대부분 다 똑같아요, 생각들이.
음.
많이, 왜냐하면 이제 그분들의 죄가 아니고 그분들이 보시는, 접할 수 있는 자료들이 아주 제한돼 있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또 이런 일은 한국의 보수신문에 나지도 않아요.
네. 음. 네. 네.
보수 매스컴은 이런 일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참전 군인들은 악을 쓰고 보수 매스컴에서는 보도하지 않고 하니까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도 모르고,
네. 네. 이 월남전이 종전된 후에 호주로 이민 온 분들이 그 참전 군인들 중에서도 꽤 많으시다고 들었어요. 그 어느 정도 되시는지 규모가.
아, 정확한 숫자는 알 수 없지만, 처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초창기에 월남전 끝나고 한국으로 안 가고 바로 온 사람들, 그분들이 아마 한 50여 명 될까요?
네. 네.
그렇고 그 다음에는 지금 우리 협회 회원들이 한 그 다음 이민 온 사람들, 그냥 한국에 살다가 온 사람들 한 200명 가까이 돼요.
아, 네.
근데 이제 이 사람들에게 여기서 아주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이 사람들에게 호주 정부가 Allied Service Pension이라는 걸 줘요.
네. 네.
이건 뭐냐면 우리가 이거 Social Service Pension을 지금 남자가 67세부터 받지요?
네.
그거를 호주 베테랑과 똑같이 인정해서, 그러니까 호주군이 참전한 전투에 연합군으로 참전한 나라의 군인으로서 복무했던 사람들이 오면 호주군과 똑같이 대우를 해서 60세부터 펜션을 줘요.
네.
그러니까 7년을 땡겨서 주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7년을 땡겨서 받은 거죠. 그것도 같이 부부가 함께.
아, 굉장히 특혜네요.
굉장한 특혜죠, 이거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정말 우리는 호주 정부한테 정말로 감사해야죠.
대우를 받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고마운 일이죠.
그에 비해서 한국에서는 굉장히 말이 많잖아요. 그 참전 군인들에 대한 처우에 대해서.
그렇죠. 지금 한국 정부가 참전한 군인들한테 월 18만 원씩 줘요.
네.
매년 1만 원씩 올라가서.
음,
그것도 이렇게 오늘의 한국이 있기 위해서 그동안 경제 발전이 이만큼 되기까지 공헌한, 뭐 제가 경제학자는 아닙니다만은 근거가 있다면 세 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기여도, 네. 네.
하나는 해외 차관, 하나는 중동에 가서 노동자들이 벌어들였던 돈들, 또 하나는 월남 참전의 대가예요.
네. 네.
근데 차관은 개발도상국들이 다 받는 거고, 그건 뭐 차관은 공짜가 아니니까 나중에 우리가 돈 벌어서 갚는 거고,
네. 갚아야죠. 네.
중동에 가서 땀 흘려 일했던 노동자들의 노력도 귀하지만 그건 자기들 생계를 위해 돈벌이 한 거고, 정말로 귀중한 건 세 번째거든요.
네. 음,
우리는 국가의 명령에 따라서 가서 목숨을 버려가면서 한 5천 명 정도가 전사했어요.
네.
목숨을 걸고 희생한 그 대가로 벌어들인 그 돈이 뭐 엄청난 액수거든요.
네.
그것에 대한 보상이 전혀 이제 18만 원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어땠냐면, 저 같은 케이스에 저 같은 계급의 미군 병사가 아주 정확한 수치는 기억되지 않지만 350불 받았어요.
네, 월. 아, 네.
제가 50불 받았어요. 300불은 다 정부에서 가져간 거죠.
아,
그걸로 경부 고속도로도 놓고 또 박정희 대통령 정치자금도 쓰고 뭐 다 그렇게 한 거죠. 그땐 그렇다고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걸 인정하죠. 그런 기회라도 우리는 가려고 했으니까 다 알면서도.
네.
그러나 이제는 국가가 살 만큼 살고 대한민국이 돈이 없는 나라가 아니거든요.
네.
이제는 그 중에 얼마를 refund 해달라.
음,
이것이 이제 참전 군인들이 요구하는 바인데 이것이 이루어질 가능성은 없어요.
네.
그 없다고 보는 이유는 정부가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요구를 제대로 못해서라고 봐요, 나는.
네.
왜냐하면 참전 군인들이 이러니까 이거 주시오, 주시오. 이렇게 해서는 될 일이 아니거든요.
네.
싸워야 되는데 싸울 줄 몰라, 이 사람들이.
음,
국회의원들한테 부탁이나 하고 청원이나 하고 이렇게 해서 될 일이 아니거든요.
음,
누가, 정부도 돈은 있지만 쓸 때는 더 많죠. 돈 쓸 때가 너무나 많은데 우선순위가 있는데 우는 애기 젖준다고.
그렇죠. 맞죠. 네.
안 우는데 젖을 주나?
참전 군인회에서도 이제 적극적으로 의사를 표현해야 되는데 그 방식이 조금 문제가 있다.
그렇죠. 방식이 쉽게 얘기해서 한국은 떼를 써야 주는 나라 아니에요.
네.
근데 너무 신사적이에요.
목소리가 커야 되죠, 또.
그렇죠, 그렇죠. 너무 신사적이야. 그래서 못 받아.
음.
<laughs> 그게 제 걱정입니다.
<laughs> 혹시 그런 부분이 이 호주에 이민 오시는 데에서도 조금 작용을 했을까요?
그렇죠. 아까 말한 소셜 스트레스라는 것이 바로 그런 거죠.
네. 네.
그렇게 악을 써야 되고, 이제 제가 이제 그 목사로서 철거민들을 위해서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너무 잘 알죠.
네.
그런 쪽은 뭐 제대로 정식으로 순순히 얘기해서는 안 들어주는 그런 시스템이 한국이 불행히도 아직 그렇죠.
네. 지금 잠깐 말씀하셨지만 목사님으로 활동하시고요. 그리고 또 택시 운전도 시드니에 오셔서 하셨었고, 하시고.
예. 예, 지금까지 하고 있고요.
네.
지금은 이제 retire 했으니까 파트타임으로 하는데 제 생계를 위해서 저는 제가 노동을 해서 먹고 살아야 된다.
네.
그런 생각이에요.
음. 네.
그 목사가 먹고 사는 직업이 돼서는 안 된다. 그런 생각이죠.
네.
네, 지성수 목사와의 대담 2부는 다음 주 화요일 이 시간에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www.sbs.com.au/korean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